지금부터는 이제 학부모님들이 보실 거예요. 한마디로 직설적으로 말씀드릴게요. 굳이 <laughs> 해인수학 왜 다녀야 돼요?
이제 일단 저희 해인수학학원은 1대1 개별 맞춤 수업이라고 제가 이제 부모님들한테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일반적으로 판서 수업을 하게 되면은 사실 잘하는 친구들은 뭐 어딜 가든 잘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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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판서 수업 들으면 잘 듣겠죠.
네.
근데 잘 안 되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질문을 하고 싶어도 거기서 사실 손 들고 질문할 수 있는 친구는 거의 없다고 생각해요.
음.
그럼 그냥 가만히 앉아 있다 오는 건데, 그렇게 시간을 소비할 바에 차라리 1대1 개별 맞춤 학원에 와서 아이한테 맞게 그 수준에 맞는 설명을 듣는 게 맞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요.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저도 이제 개별 맞춤 학습으로 하고 있는데 그 수업을 만들게 된 계기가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학교랑 학원이랑 별반 차이가 없어요. 그러니까 내성적인 학생들, 좀 열심히 하려는 학생들이 질문을 하기 되게 애매할 수가 있죠.
음,
네, 물론 판서들도 클리닉 수업을 하겠지만 근데 수업 자체를 진도를 나갈 때부터 이제 편하게 질문할 수 있는 상황이고, 이제 교습자들도 그 아이의 어떠한 상황과 맥락에 맞게, 성향에 맞게 가르칠 수 있다면, 조금 바꿔가면서 스타일을 바꿔갈 수 있다면 그냥 개념 이해부터 좀 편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음, 음,
그리고 아이가 원래 이제 질문을 안 하면서 그냥 모르는 건 넘어가고 그랬는데 이론부터 조금 이해를 하고 그 이론 가지고 한 문제씩 맞추면 뭐 약간의 흥미가 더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에요.
음. 맞아요.
네.
그런 친구들은 거기에서 또 성취감을 얻고, 또 제 생각에는 잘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다 같이 풀이 과정을 적게 되면 사실 다 아는 내용도 시간을 버리면서 들어야 되잖아요.
네. 음, 음. 맞아요.
그렇게 잘하는 애들은 포인트만 집어주면 사실 알아서 풀 수 있는 친구들인데, 차라리 그냥 옆에서 포인트 집어주고 본인이 풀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게 그 친구한테 더 효율적인 수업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요즘에 관리형 학원들이 많이 나오는데 제가 컨설팅 해드리는 것도 국어 관리형 학원인데 진짜 드라마틱하게 연고대 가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그런 일이 많이 벌어져요.
음,
왜냐면 애들 동기부여하는 것부터 해서 되게 애들 개인적으로 이제 자기주도 학습하기 싫어하잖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강의를 들어도 저희처럼 이렇게 열심히 이렇게 개념 학습을 시켜도 혼자 안 해요.
음,
그러니까 버릇부터 안 돼 있죠. 습관부터 안 돼 있죠.
음,
근데 그런 것부터 케어하는 관리형 학원들이 되게 많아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서울 수도권 기준으로 해서요.
음,
그래서 저희는 뭐 한마디로 정의하면 개별 맞춤 관리형 수학 학원이네요.
맞아요.
네, 저희가 이제 디벨롭 된 거네요.
왜냐면은 사실 선생님들이 아이들 플래너 같은 것도 다 체크를 해주거든요.
음. 그럼 관리형이네요.
불, 비록 수학학원이지만 수학 과목만 봐주는 게 아니라 다른 과목도 몇 시간씩 공부하는지 그런 것들도 다 체크해주고 있어가지고 최종 목적이 사실 사교육하는 게 나중에 대학을 잘 가기 위한 거니까 수학만 잘해서 갈 수 있는 것도 아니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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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맞죠.
그래서 저는 확실히 전 플래너까지 하는지 몰랐는데 확실히 관리형 수학학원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 서울 경기도권에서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laughs>
근데 여기는 우리가 지방이지만 그걸 하고 있는 유일한 학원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그리고 근데 개별 맞춤에 대해서 이제 많은 학부모님들이 오해하시는 것들 있잖아요.
네.
예를 들어서 그냥 개별 맞춤 학습은 쉽게 말해서 무학년제고 주묵구구식이고 이거는 뭐 약간 근본도 없는 수업 아닌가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거든요.
네. 음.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음.
왜냐면 개별 맞춤 무학년제 이런 개념들이 사실 미국에서 평균의 종말이라는 책을 낸 사람이 있어요. 하버드 교육대학원 학과장님이 쓰신 책이에요.
음.
그리고 심지어 트렌드 뭐 2024 뭐 이런 책에도 평균의 종말이라는 이제 파트가 두드러지면서 미국에서 온 개념들이 이제 우리나라에 왔죠.
음.
예전 같았으면 테일러식 교육 방법, 그러니까 산업혁명 시대에 기계를 잘 다루는 사람들을 양성하는 어떠한 교육의 일환인 지금의 어떠한 그러니까 판서식 수업을 제가 뭐 이렇게 깎는 게 아니고요.
음. 네.
그런 수업들이 대부분이었는데 지금 이렇게 개별 맞춤이라는 게 대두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결론은 잘하는 친구들은 알아서 푸는데 굳이 도움돼?
네.
그럼 판서 듣는 게 낫지? 이런 질문도 하기도 하고, 그냥 그런 거 있잖아요.
음. 네.
공부방처럼 다 때려 넣어서, 쉽게 말해서 다 때려 넣어서 수업하는 거 아닌가.
다 때려 넣어서 수업하는. <laughs> 맞아요. 저도 학부모님들이 한 번씩 상담 와서 저희가 개별 맞춤 수업으로 진행하고 있어요 라고 하면 학부모님, 아, 공부방이네요?
네.
약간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한마디로 정의하시네요.
네. <laughs> 근데 사실 그거는 아닌데, 그러니까 뭐 공부방 비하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전과목 막 공부방 하고 보면 막 다 때려 넣어서 수업하잖아요.
아닌데. 네. 맞죠.
그런 거라고 생각을 오해를 하시는데, 저희는 아이들마다 만약에 틀린 문제가 있으면 그것도 그 아이에 맞춰서 다 프린트 따로따로 다 제작을 하고요.
그러면 수업 전부터 이게 사실 수업 연구나 이런 세팅들이 다 이루어지는 거네요.
네, 맞아요. 네. 그리고 잘하는 친구랑 못하는 친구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마다 어떻게 설명을 해줘야 되느냐가 달라지는 것 같아요. 전혀 안 되는 친구면 사실 기초부터 거기에 맞춰서 설명을 해줘야 되고, 잘하는 친구면은 굳이 그렇게 구구절절 들으면 아이한테 시간 낭비니까 제대로 되게 딱 깊이, 얘가 개념은 제대로 깊이 있게 잡을 수 있게 설명을 해주되 나중에 문제 풀거나 할 때는 포인트만 집어줄 수 있는 그런 식으로 수업을 진행하고 있죠.
네. 아, 근데 그런 거 있잖아요. 만약에 어떤 곳은 개별 맞춤 무학년제라고 그래서 아, 이게 소수 정해면서 이제 애들한테 맞춰주겠지 하면서 갔는데 이제 질문하는 시간이 이제 질문하면은 막 10분, 20분 뒤에 돌아오고 이럴 수 있잖아요.
네. 음. 네. 저희는 그래서 제가 학부모님들한테 이거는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게 1대5 비율로 저희가 지금 잡고 있거든요.
네. 1대 5요?
네. 그러니까 강사 한 명당 학생 5명을 케어할 건데, 만약에 아이들이 조금 불어날 수는 있어요.
아,
사실 뭐, 예, 시험 기간 때 되면은 하루라도 더 와서 풀고 싶고, 예, 모르는 거 물어보고 싶으니까 그럴 때를 대비해서 질문 조교도 다 대비를 해놨거든요.
네. 시험 기간 때 되면. 그쵸. 그 질문 조교가 그 전에 말씀드렸지만 일반적인 뭐 이제 사교육에 들어온 이런 친구가 아니고 그 친구들이 개별 과외를 해도 무난한 정도의 퀄리티?
네. 네. 맞아요. 이미 과외도 뛰면서 같이 겸업하는 친구들도 있고요, 사실은.
네, 그거 플러스 메인 강사들은 이미 뭐 5년, 10년 된 친구들로 구성을 돼 있잖아요.
맞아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아이들 개별 진도도 사실은 제가 또 따로 체크를 하고 있거든요. 선생님들이 진도표에다가 작성해 놓으면 아이들 문제 푼 양 보고 너무 안 되는 친구들은 사실 제 방으로 또 끌고 와요, 저는.
오, 교장 선생님.
<laughs> 네, 약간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카리스마 있게 또 하면서 그런 부분들.
네.
근데 또 그런 질문 할 수 있어요. 이게 준비한 질문인데 그럴 바에는 과외하지.
네.
<laughs> 그런 것도 있어요.
<laughs> 그럴 바에는 과외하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과외하시는 분도 물론 수업 준비를 엄청 많이 하겠지만 그보다 그래도 저희가 갖고 있는 뭐 자료라든지 이런 것들은 사실 저는 이 업을 한 지 10년 넘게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그동안 쌓아온 데이터라든지 그런 게 훨씬 더 많이 가지고 있고, 그다음에 아이들 기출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도 다 가지고 있고, 그리고 선생님들도 이제 조금 숙련돼 있다 보니까, 왜냐면 과외는 사실 이 사람을 또 검증할 수가 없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냥 학벌 이거 말고는 사실 어떻게 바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 보니까 저희는 수업을 해보고 만약에 이 친구랑 선생님 성향이 조금 안 맞는 것 같다 하면 다른 선생님으로 또 바꿔드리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이런 질문들을 제가 그렇게 수업하니까 많이 받거든요.
네. 네.
근데 제가 이제 인사이트를 많은 데서 얻었는데 머리 자르면서 느꼈어요.
네.
뭐냐면 제가 이제 사실 너드남 같은 스타일이거든요.
네.
너드남 아세요?
<laughs> 아니요.
너드남 약간 너드남이 뭐 나중에 검색해 보시면 알겠지만 그러니까 꾸미지 않는 남자.
너드남이 뭐예요?
그러니까 못생긴 남자 아니고.
아.
네. <laughs> 그래서 저는 이제 바버샵 그런 데를 갔는데, 그러니까 꾸밀라고 갔는데 1인 샵이잖아요.
<laughs> 음. 네.
그러니까 개개인성 맞춤 느낌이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열심히 이제 막 머리도 감아주시고 머리 감는 거 막 30분씩 하는데 봤어요.
아. 어.
원장님이 직접 이제 1인 샵이에요. 자리도 하나밖에 없어요.
네. 어.
좋죠.
네.
좋잖아요. 맞죠?
네.
근데 문제가 있어요.
어.
이게 좀 delay 되잖아요.
네.
다 밀려요. 예약을 미리 잡긴 한데 그 예약이 진짜 1시간씩 밀릴 때도 있어요.
아.
다 밀리고 아니면 이제 그걸 커버치기 위해서 그냥 좀 빠르게 하는 느낌 있잖아요.
대충 대충.
원래 안 그랬는데.
음.
그러니까 바버샵이나 1대1 과외나 이런 데 문제점이 있는 게 처음에는 퀄리티가 좋죠.
음.
열정적이죠.
음.
근데 그게 소문이 나잖아요. 왜냐면 그만큼 퀄리티가 좋잖아요.
네.
1대1로 봐주고 이제 모든 에너지를 웅식해서 한 사람마다 봐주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한 시간에 한 명이거든요, 바버샵이.
음.
근데 소문 날 거 아니에요.
아.
그럼 그 전날에도 한 10명 쳐내고 또 10시간 하셨죠.
음. 네.
이제 피곤한 상태에서, 예, 그리고 헷갈려서, 물론 네이버 예약 같은 게 있지만 헷갈려서 막 더블로 들어올 때도 있고 30분 간격일 때도 있어요.
또 음. 음.
더 많이 받으려고.
음.
왜냐면 객단가가 정해져 있으니까.
음.
그러면 이제 퀄리티가 낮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지금 가는 미용실은 바버샵 안 가고 체계적인 데 가요.
네. 아, 시스템이 잡혀있는.
막, 예, 이렇게 막 이어폰 같은 건가? 이런 거 끼고 있고 인이어 같은 거 끼고 있고 되게 체계적이고 엄청 이제 서비스 마인드 되게 뛰어나시고 샴푸하는 사람 따로 있고, 예, 제가 소개해 준 데 있잖아요.
네. 음.
오늘 메이크업 하신 데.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되게 행복해요. 갔다 오면.
음.
그리고 되게 밝고, 예, 그런 거죠.
음.
같이 하니까. 같이 시스템으로 하니까.
뭔가 체계가 잡혀있는 느낌이 딱 들더라고요.
네.
가보면은.
거기가 이제 얘기할게요. 에코자댕 뷰티입니다. 예. <laughs> 괜찮아요.
<laughs> 뭐 받으신 건가요?
예? 아니요. 받은 거 아니에요.
예.
오늘 저녁에도 저 머리 깎으러 가거든요.
아,
그러니까 제가 머리 깎으러 가는 데가 서울에 하나 있고 대구에 하나 있어요.
음.
왜냐면 또 이렇게 얘기하면 또 대구에 계신 분이 서운해 하실까 봐.
예. <laughs> 아,
대구에는 소외라는 데 가거든요. 그러니까 둘 다 똑같아요. 되게 이제 활발하고 갔다 오면 되게 행복하고, 그러니까 시스템이 있으니까 각자 역할들을 잘하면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왜냐면 제가 세미나 때 어떤 분이 그런 질문을 하셔가지고 제가 일부러 유도 신문을 한 거예요.
예. 아,
그래서 학부모님들이 이걸 보실 텐데 더 시스템화 있는 데 가시는 게 나아요.
음,
네, 그랬다면은 대형 학원 안 보내죠, 차라리. 근데 지금 대형 학원에 다 몰리고 있는 실정이거든요. 근데 대형 학원이 판서 형태로 하는 데가 있고 저희처럼 개별 맞춤 관리형이 있어요.
네,
네. 근데 저희는 인건비가 더 많이 들거든요.
맞아요.
그럼에도 퀄리티를 위해서 유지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도움되고 학생의 드라마틱한 성적 변화를 원하시면은 개별 맞춤 관리형 수학학원에 가는 게 저는 확실히 맞다고 생각해요.
음, 음,
물론 개별 맞춤 관리형이라고 해도 이제 그 원장이 초보거나 이러면 안 되겠죠.
그렇죠.
근데 저는 제가 인증하니까 충분히 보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이번 중간고사 때 성적 오른 친구들 탑3, 탑3.
네, 친구들 많죠. 탑3 딱 3명만 먼저 얘기하자면
네, 인간 완전 갓생 만들었다. 네.
<laughs> 그래도 한 30점 정도 오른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는 사실 수학을 좀 포기하려고 했어요.
네.
공부를 안 하려고.
근데 학교 얘기하셔도 돼요. 왜냐면 더 공감 가니까.
아, 현풍고 친구인데 지금 2학년인데 예, 이제 본인이 선생님한테 그냥 이제 수학 포기하겠다고 선생님한테 말을 했는데 선생님이 이제 그 친구를 붙잡았죠.
학교. 몇 학년이에요? 2학년. 현풍고 2학년? 네. 네. 음.
아니다. 한 번만 더 다시 해보자. 너 충분히 할 수 있는 애인데 선생님 옆에서 도와줄게. 언제든지 모르는 거 있으면 질문해. 새벽이라도 선생님 답변해줄게.
음.
하는 그 카톡 내용을 제가 직접 다 봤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새벽에도 애가 모르는 질문 있으면 패드로 풀어서도 또 알려주고 그리고 학원에서도 뭐 꼭 자기 시간이 아니더라도 만약에 모르는 문제 있으면 언제든지 와서 공부, 자습처럼 공부해도 된다고 그럼 선생님 틈틈이 알려주겠다 해서 가르쳐 줬더니 아이가 30점 가량 오른 친구가 있고요.
어. 어. 음. 네. 네. 오.
그다음에 또 조금 약간 아이들이 이번에 좀 방황을 많이 해서 그런지 자퇴하겠다고 또 울었던 남자인 친구가 있는데 네, 밝혀져요.
네네. 또 누구 있어요? 밝혀도 돼요? 어디 학교인지?
제가 네 얘기 블로그에 쓸 거라고 <laughs> 했던 친구라서 고등학교 2학년 남자인데 현풍고거든요.
어, 네. 학교가 어디예요? 현풍고?
네.
네.
그 친구가 한 6, 7등급 이렇게 나오니까 그 전에 네, 맞아요.
6, 7등급은 사실 8, 9등급이랑 비슷하네요. 거의 뭐, 사실.
그랬던 친구라서 자기가 그냥 공고를 가고 싶다. 그냥 자퇴를 하고.
아, 공고? 갑자기요?
네, 그냥 자기는 4년째 어중간한 데 나와서 돈 못 벌 바에 그냥 생산직을 취업하고 싶다고 자퇴를 하고 싶은데 엄마 아빠가 안 해준다면서 저한테 엉엉 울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좀 다독거리고 말을 해줬죠.
남자예요?
네, 남자예요.
엉엉 울었다고요?
네, 한 183, 키도 엄청 커요. 덩치도 엄청 크고.
여리네요, 되게.
네, 맞아요. 여린 친구.
세심한 친구네요.
그래서 그 친구가 엉엉 울어서 이제 얘기를 좀 듣고 이제 말을 해줬죠. 사실 부모님 입장에서 그렇게 자식이 크기를 바라는 사람은 없다. 당연히 더울 때는 시원한 데서 일하길 바라고 추울 땐 따뜻한 데서 일하길 원하지.
부모님 마음은 그렇죠.
예, 나도 내 자식이 그러면 안 그럴 것 같다라고 했더니 애가 엄마 이야기는 귀뚱으로 안 듣다 이제 제가 조금 얘기하는 것도 다시 들리나 봐요.
네.
어머님한테 말씀을 드렸더니 그렇게 해서 이제 아이가 그런 걸로 힘들어한다고 어머님한테도 얘기 드리고 그리고 이제 선생님 옆에서 도와주겠다 해서 걔도 열심히 해서 한 3, 40점 가량 또 올랐죠.
이게 사실 뭐 성적도 성적인데 정신적인 도움을 많이 주셨겠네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어떤 걸 하셨어요? 정신적인 도움을? 그냥 열심히 해 이게 아니잖아요.
솔직히 저는 아이들도 진심을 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애들이 나중에 이번에 최근에 스승의 날에 편지를 썼던데 늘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자기 마음 잡아줘서 감사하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걸 보고 아, 아이들도 내 진심을 알구나.
네.
그러니까 제가 비록 사교육에 종사하고 있지만 전 진짜 아이들 사랑하고 아이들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한 번씩 이게 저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이게 돈으로 이렇게 돈 벌기 위해서 아이들을 대한다?
그쵸. 네.
이렇게 할 때마다 사실 마음이 너무 아픈데 그런 편지 받으면 좀 치유가 되죠, 마음이.
그래서 그 친구는 진짜 약간 서로 사람을 남겼네요. 그 사람은 그 선생님을 남기고 그 친구는 이제 성적을 남겼네요.
네, 맞아요.
<laughs> 아무튼 그리고 마지막 또 기억나는
<laughs> 네. 또 뭐 성적이 올랐다기보다 이 친구는 원래 잘하는 친구인데 누나도 사실 저희 학원 한 3년 정도 다니면서 과고에 입학한 친구 있거든요.
과고? 오.
네, 대구 1과고를 간 친구인데 동생도 지금 어머님이 맡기셔가지고 수업을 하고 있는데 중2거든요.
오. 네. 네.
중2인데 뭐 고1 거 지금 과정 밟고 있는데 시험 대비 때 뭐 사실 따로 뭐 안 해줘도 그 친구는 한 90점, 100점 항상 나오는 친구라서 친구가 먼저 얘기하더라고요.
네.
이제는 시험 대비 안 하고 그냥 선생님이 시키는 대로 고등학교 거 밟고 이제 준비하면 될 것 같다.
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잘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저희 학원에. 제가 항상 이제 블로그에 드라마틱한 아이들 이야기만 적다 보니까 다 못하는 친구들만 다니는 줄 아는데
네. 사춘기, ADHD, 집 나가고 뭐 이런 사람.
맞아요, 맞아요. 그런 친구들도 있지만 반대로 잘하는 친구들도 많이 있는데 네, 과고도 가고 네, 전교 1등인 포산중 지금 3학년이 전교 1등인 친구들도 있고 네, 있는데 그런 이야기는 사실 제가 쓰기 그랬던 게 어차피 잘하는 친구니까 왜냐면 희망을 주는 글을 써야 된다는 생각이 안 올렸더니 또 사람들이 그거를 또 안 올리니까 모르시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과고도 가고 최상위권이 많죠. 포산중 전교 1등? 네. 오. 맞아요. 그럼 포산중 전교 1등 있습니다 이렇게 올리시면 학부모님들이 더 잘 알 것 같아요.
네.
이게 그런 거 아닌가요?
아.
그 약간 아이돌 가수한테 늘 꼬리표처럼 붙는 게 노래 못한다 그런 것들. 그러니까 애들이 많으니까 여기 최상위권 없다 뭐 이렇게 마케팅을 많이 하시니까.
<laughs> 네. 네.
근데 마케팅을 하는 이유도 학부모님들이 아셔야 될 게 자신이 있으니까 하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게 만약에 본질이 없으면 아마 지금 안 좋게 소문 다 났을 거예요. 근데 아이들이 끊임없이 들어오고 있고, 근데 여기는 지금 신규 등록하면 바로 이렇게 원터치로 들어갈 수 있나요?
아, 저희가 <laughs> 지금 저희 이제 고등부는 거의 마감 수준이고요. 더 이상 진짜 들어갈 수 있는 반이 없고, 고1은 만약에 들어온다고 하면 화금반에 그래도 8시 타임에 한 자리 있고요.
오. 네. 화금 8시 한 자리 빨리, 한 자리 남았습니다.
네. <laughs> 화금 8시 한 자리 있고, 그다음에 중등부도 지금은 거의 풀이어가지고 받고 싶은데 받을 수가 없고.
네. 네. 오, 중등부도. 전 중등부는 이제 자리 있다 얘기할 줄 아는데,
네. 뭐 초등부는 지금 월수목 요때 한 2시 타임 요때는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에 초등부 좀 확장하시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초등부부터 좀 키워서 이제 해인수학은 되게 오래 다니는 친구들 많잖아요.
이제는. 네. 맞아. 한 5, 6년 다닌 친구들이 다 많아가지고.
네, 원장님 한테 또 끝까지 배웠던 친구들도 그렇게 다녔고, 그래서 초등부부터 이렇게 개별 맞춤으로 다니시고, 만약에 정 또 다른 데 가고 싶으시면 같이 다니시면 될 것 같아요.
음.
<laughs> 네.
<laughs> 그런 친구들도 진짜 있었어요. 근데 대구에 저희는 그 현풍이 외지에 있다 보니까 바깥에 주말에는 판서 수업 듣고 저희 거 클리닉으로 같이, 예, 그렇게 했던 친구들이 몇 명 있었어요.
아, 진짜요? 아, 그쵸. 오, 좋은 것 같아요. 네.
작년에 뭐 전교권 하던 친구들, 의대 간 친구들.
아, 진짜요?
예, 예, 그 친구.
의대도 갔어요?
근데 의대를 갔는데 제가 막 홍보하기가 그랬던 게 우리 학원만 다녔으면 내가 말하겠는데 같이 다녔는데 그냥 조금 홍보하기.
네. 몇 년 수강 뭐 이렇게 같이 다녀서 뭐 이렇게 얘기해도 되잖아요.
예, 예, 음,
그래서 어쨌든 그냥 해인수학 학원 다니는 장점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네, 단점도 있겠죠. 근데
맞아요.
단점도 없는 학원은 없는 것 같아요. 무조건 장점이 있으면 단점도 있고, 저는 개별 맞춤 학습, 이게 초보가 운영하는 데가 아니다.
음, 음,
진짜 되게 많이 노력을 했고 10년간 이거에 대해서 연구도 하셨고 그걸 배우기 위해서 지금 대치동에서 촬영도 하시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학부모님들께서 많이 좀 선택해 주셨으면 좋겠고 대기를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지금 대기잖아요.
<laughs> 네, 맞아요.
네.
대기하셔야 돼요.
그리고 뭐 끝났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건 끝났고, 네, 어떠셨어요?
네. <laughs>
이제 마무리하면? 이건 뭐 원장님들이 보는 건데 같이 이렇게 하니까.
어, 음, 또 되게 색다른 경험을 또 한 것 같아요. 사실 뭐 이런 조명 아래에서 이런 카메라 앞에서 제가 뭐 서본 경험이 한 번도 없는데, 네, 이렇게 이런 자리에 와 있는 것도 너무 신기하고, 네, 그리고 뭐 작년 네, <laughs> 뭐 다들 감사하고.
네. 네. 뭐 수상 소감 이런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수상 소감 아니에요. 네. <laughs> 네, 수상 소감 아니고.
<laughs> 네,
그러니까 되게 재밌지 않아요? 저도 이제, 네, 이렇게 저랑 이제 가깝게 지내는 좋아하는 사람들하고 만나서 이렇게 스토리 같은 것도 뽑아내고 뭔가 기록을 남기니까 되게 좋은 것 같고, 이제 올해까지 다 구했어요, 사실.
네, 신기해요. 그냥 이런 것들이. 음. 아, 벌써요?
네, 거의 다 구했어요. 네. 그러니까 근데 두 명씩 하면 이제 또 자리가 있죠.
이게, 아,
일단 뭐 기본적으로 rebranding하고 컨트롤학원 하시는 분들은 뭐 다 참여하려고 하고,
음, 음.
또 뭐 사회생활 하다 보면 또 알게 되신 분들도 인사이트가 있으면 같이 촬영도 하고, 네, 그렇게 좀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원장님이 이제 거의 초반에 오신 분이라서 나중에 한 번 더 촬영을 또 업데이트해서 추후 근황, 네, 그런 것들도 남기고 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또 그간에 예, 변화가 생기면.
그래서 이런 스토리보다도 또 이슈가 있으면 또 촬영도 할 거고, 세 명이서 촬영해도 되잖아요. 맞죠? 세 명이서 또 한샘 원장이랑 또 네, 하면 또 재밌을 것 같아요.
맞아. 또 다른 얘기가 또 나올 수 있을 것
맞아요. 그때 우시면 안 돼요.
같아요.
<laughs> 그때 휴지 놔둘게요.
<laughs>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상 저희 인터뷰 끝났고요. 네, 꼭 이제 복습해서 한 번 더 보시면 또 도움 될 것 같아요. 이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상 이동헌, 네, 감사합니다.
박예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